안녕하십니까. 일반물리 연습문제 풀이입니다. 이 시간에는 36장 회절에 관한 문제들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첫 번째 1번입니다. 36장의 1번 7절에 X선 회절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 <clears throat> 자, 그림처럼 파장이 0.12 나노미터의 X선이 결정의 윗면 및 반사 평면들과 세타의 각도를 이루며 NaCl 결정, 소금이죠. 소금 결정에 입사한다. 반사 평면들의 면 간격은 D이고 결정은 지면의 수직인 축에 대해 이런 반사 평면들이 극대를 줄 때까지 각도 파이만큼 회전한다. 자, 결정이 시계 방향으로 돌 때 이를 만족하는 두 각도 중에 작은 각도와 B번 큰 각도, 그 다음에 결정이 반시계 방향으로 돌 때 C번 작은 각도, D번 큰 각도를 각각 구해라 하는 거죠. 자, 그럼 지금 그림에서 X선이 이렇게 들어오고 이제 규칙적인 그 소금 결정들의 배열이 있을 건데요. 그런데 이제 결정의 윗면 및 반사 평면들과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요 그림에서는 결정점들은 안 찍혀 있어요. 표시가 안 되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결정들이 규칙적인 배열을 이루고 있고, 실제는 요 평면은 실제 단단한 평면이 있는 게 아니죠. 그죠? 실제 있는 것들은 요런 점들이 규칙적으로 배열되어 있고 나머지는 다 공간이죠. 공간인데 X선이 들어와서 사실 X선이 들어오면 X선은 그 물질하고 그러니까 굴절하는 관계에 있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굴절률이 따로 정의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빛이 들어오면은 원자 내의 전자들하고 그 전자들의 이제 쌍극자 진동을 일으켜서 전자들에서 다시 빛이 방출이 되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시간 지연이 생기고 그러면서 매질 속에 들어갔을 때 빛의 속도가 느려지게 되는데 X선 같은 경우에는 그러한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그냥 원자하고 충돌하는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요. 그래서 들어오면은 사실은 이런 데는 그냥 허공으로 보고, 그러니까 워낙 파장이 짧기 때문에 이런 공간을 다 빈 공간으로 보고 X는 다 통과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이러한 결정에서, 그러니까 원자 결정점을 만나게 되면 여기서 X선이 여기 산란하듯이, 예, 충돌해 가지고 되튕기듯이 사방으로 X선이 튀게 되죠. 그죠? 예, 그럴 때 그 특정 방향에서 여기서도 튀고 이제 여기서도 튀고 했을 때 이러한 빛들이 이제 특정 방향에서 극대나 극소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주로 우리가 관찰하는 건 극대가 되는데 보강 간섭이 일어나는 것. 그러면은 이 방향으로 입사를 했을 때 요 방향으로 <clears throat> 튕겨나가는 요 방향에 대해서 보강 간섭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요 두 광선의 방향에 대해서 마치 반사하는 것처럼, 반사처럼 생각을 해서 이 둘의 수직이등분선을 긋고 요 수직이등분선에 수직한 면들이 존재한다면, 그러니까 이 면들은 사실은 결정점들을 이은 가상적인 면이 되는데 그 면의 기준이 마치 반사와 같이 이루어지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브래그 법칙에서 논의를 하죠. 그죠? 그래서 요 문제도 지금 <clears throat> 이렇게 표시된 그 반사 평면이라는 것이 결정점들을 이은 가상의 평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할 것이 소금 결정을 잘라냈다 했을 때 이 소금 결정, 우리가 만져지는 이 결정의 크기 있죠. 그러면은 윗면, 옆면, 아랫면 그렇게 되는데 요 소금 결정의 모양을 결정하는 면이 바로 이런 반사 평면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배열을 이루어봤더니 반사 평면이 이런 반사 평면이 있더라. 그러면은 실제 이제 <clears throat> 브래그 반사를 얘기할 때 반사 평면은 요러한 평면이고 그 실제 소금 결정의 모양하고 관계된 것, 어떻게 결정을 잘라내느냐 했을 때 그 평면이 반사 평면은 아니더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요 문제는 조건을 준 것이 그 결정의 윗면하고 그 결정의 윗면이 반사 평면 중에 하나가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현재 요 면 자체가 반사 평면이면서 동시에 결정의 윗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소금 결정을 뭐 이렇게 잘랐거나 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제 이러한 반사 평면은 이 결정점들을 어떻게 연결하느냐에 따라서 반사 평면들 여러 개를 우리가 찾아낼 수 있죠. 방향이나 크기, 간격이 다른. 예, 그래서 이 상태에서 지금 현재는 간격이 반사 평면이 이 D의 간격을 이루고 있는데 이 결정 자체를 그 회전을 시켜서 요 축에 대해서 회전을 시켜서 결정이 뭐 이렇게 돌아갔다 그러면은 이 법선이 이렇게 같이 돌아가면 되는 거죠. 요 각도가 파이만큼 돌아갔다. 그러면 이 경우에 대해서 이제 결정 면하고의 각도가 달라지니까 반사가 다른 방식으로 일어나게 되고 그 반사에 대해서 극대가 일어나는 조건이 이제 달라지게 되는 거죠. 그걸 찾아봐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반사 평면을 찾는 거랑 같은 건데, 예, 그렇게 됐을 때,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현재 조건은 세타가 45도일 때 일단 하나의 극대가 나타나는 거고요. 파장하고 D가 주어졌죠. 그래서 기본적인 공식은 브래그 법칙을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브래그 법칙을 여기 친절하게 또 리뷰를 해놨어요. 예. 원래 이제 브래그 법칙에 대한 공식은 ED 사인 세타가 M 람다다. 그걸 기억하면 되죠. 예. 그러니까 그 단일 슬릿, 이중 슬릿하고 브래그 법칙이 비슷해요. 공식이. 단일 슬릿은 A 사인 세타가 M 람다. 근데 요것은 극소였고, 그 다음에 이중 슬릿이 간섭, 얘는 간섭이지만은 M 람다, 요거는 극대였죠.
그 다음에 이제 브래그 법칙은 전혀 다른 거예요. 얘네들하고는 전혀 다르지만은 2D 사인 세타가 M 람다가 돼요. 그럴 때 요 D가 뭐였냐? D는 반사 평면 사이의 거리죠. 반사 평면 사이의 거리고 세타가 다른데 세타가 보통 우리가 반사를 얘기할 때 법선으로부터 각도, 입사각을 그렇게 얘기하죠. 근데 브래그 법칙을 얘기할 때는 반사 평면하고의 각도가 세타가 돼요. 입사 광선의 반사 평면하고의 각도. 그래서 법선하고의 각도가 아니다 하는 것. 그걸 주의해 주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 경우에 브래그 법칙이 요것이 극대가 된다는 것을 간단하니까 살펴보면은 1번 광선이 들어와서 이 격자점, 결정점에서 튕겨나가고 그 다음에 2번 광선은 그 밑에 있는 평면에 반복되는 평면 중에 바로 이웃한 평면의 결정점에 입사한다 했을 때 그때 이제 세타로 들어와서 세타로 나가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입사 반사처럼 생각하니까 이 각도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세타면 얘가 세타가 되는데 이렇게 나가고 2번은 밑에서 나가기 때문에 이 둘이 이제 간섭을 일으키는 거죠. 예, 중첩. 그래서 극대가 된다 하는 걸 보면 되는데 이때 1번하고 2번 사이의 경로차가 이렇게 파면을 잡으면 요 위쪽에는 결정점에 대해서 이렇게 파면을 선택하면은 여기까지는 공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이제 나가는 쪽으로 똑같이 파면을 잡으면 여기까지는 공통이에요. 그러면 광선 2가 추가로 더 이동한 거리가, 경로가 바로 이렇게 굵게 표시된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의 길이를 더 이동한 거죠. 그랬을 때 요 길이는 얘가 세타면은 밑에 요 각이 이 세타가 되고 요 길이가 d니까, 그죠? 예, 그러면 이제 요 세타하고 관계가 이렇게 해서 사인이 되는 거죠. 그죠? 사인 세타의 크기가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두 번 들어갈 때 나올 때니까 두 배가 되는 거고, 이때 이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X선에 들어갈 때는 그러니까 일반적인 그 가시광선 영역에 빛이 들어갈 때는 여기가 이제 꽉 차 있다고 보는 건데, 연속적인 매질로 보는 건데, X선은 그게 아니라 결정 사이의 공간을 다 공간으로 보기 때문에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부딪혀서 나가는 그 과정에서는 진공을 통과하는 거랑 똑같다 보는 거죠. 공기 중을 통과하는 거랑. 그래서 광경로가 그냥 이 거리 자체가 광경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D 사인 세타가 경로차가 되고 그것이 반파장의 짝수배다. 아, 그때가 극대다 하는 것. 그래서 공식은 2D 사인 세타가 M 람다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고요. 요건 어렵지 않으니까 유도할 줄도 알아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제로 다시 돌아가면 현재 45도일 때 주어진 D에 대해서 주어진 파장에 대해서 이렇게 극대 조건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때 M이 얼마인지는 지금 문제에서 안 주어졌죠.
자, 근데 이제 그 주어진 상황에 대해서 결정을 이제 회전을 시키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을 회전시키는데 일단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시킨다고 그러면 요 축에 대해서 요 점에 대해서 전체를 이제 회전을 시키면 파이만큼 돌렸다 하면은 이 법선도 파이만큼 돌아가고요. 이 결정의 반사 평면이 요 문제가 이제 새로운 반사 평면을 찾는 건 아니고 주어진 반사 평면이 돌아가서 회전하면서 각도가 달라졌을 때 극대 조건이 달라진 걸 찾는 거네요. 그래서 이 반사 평면도 요랬던 평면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 각도가 똑같이 파이만큼 돌아가게 되고, 그렇다면은 이제 그 입사비는 그대로인데 반사 평면이 돌아갔으니까 각도가 세타에서 세타 플러스 파이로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요것이 이제 반시계일 때는 커지는 거고, 시계 방향일 때는 어떻게 돼요? 시계 방향일 때는 이렇게 돌아가니까 그러면은 각도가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은 요게 세타였는데 이제 시계 방향일 땐 요게 세타가 되니까 파이만큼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반시계일 때는 세타 플러스 파이만큼, 시계 방향일 때는 각도가 세타 마이너스 파이만큼 줄어들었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브래그 법칙의 극대 조건이 세타 대신에 세타 플러스 파이가 들어가게, 그 다음에 시계 방향일 때는 마이너스 파이가 들어가게, 그렇게 이제 각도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사인에 관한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 2D분의 M 람다가 되고요. 그때 이제 D하고 람다는 주어졌으니까 대입을 해주면은 사인 세타가 결국에는 요러한 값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 일반적인 식에서 세타 각도가 바뀌어서 좌변은 이 사인이 바뀌는 거고요. D는 반사 평면 자체는 고정돼 있기 때문에 선택된 반사 평면을 그대로 쓰기 때문에 D는 안 변하고요. 그죠? 예, 얘하고 얘는 같기 때문에 그래서 좌변에서 변하는 건 사인이고 우변에서 파장도 안 변하는데 그럼 변할 수 있는 건 이 M 몇 차 극대냐에 따라서 사인 값이 같이 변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각도에 따른 사인 변화가 여기서는 이제 M에 따라서 달라지게 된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인이 어쨌건 마이너스 1하고 플러스 1 사이에서 변해야 되기 때문에 가능한 양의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은 예, 계산하면 돼요. 그래서 1 나누기 0.2421까지 해주면은 근데 이제 m이 정수기 때문에 1, 2, 3, 4만 가능을 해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 대응하는 각도, <clears throat> 여기에 대응하는 세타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가지 경우를 다 포함해서 예, 경우에는 예, 이렇게 예, 각도를 우리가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인이 그 m이 1일 때는 요 값일 때, 사인이 m이 2일 때는 여기다 두 배 곱한 값, 예, 그런 식으로 해서 각도를 찾을 수가 있게 되죠.